가가 백앤아 아름요.
백현! 아름아, 이 위에 지금 우리 오칠일 이라는 글씨 보이나?
아? 어, 맘에 안 들어. 이걸 딱 정숫자로 딱 바꿔야지.
그래, 그래서 오늘 할 게임 바로 밀크스테이지타워 칠백 층까지 올라가게!
뭐? 칠백 층? 오빠 우리가 아, 아, 난 육백 층 생각했는데.
그래, 딱, 딱 맞춘 다음에. 아, 근데 나도 잘 몰라. 올라가 봐야 될 것 같아. 자, 오른쪽.
인생은 인생은 인생은.
아, 왜? 아, 뭐야?
어, 다행이다. 아, 가운데, <laughs> 가운데였다.
아, 인생은 가운데네.
아, 내가 봤을 때 이 제작자는 가운데를 좋아하는 제작자야.
아, 그렇구만. 우리 한번 우리의 힘을 보여주자.
오케이. 단숨에 어, 칠백 층까지 올라가 버린다.
그래, 이게 지금 망고맛 바나나 우유였나?
<laughs> 어, 그런 우유가 있었어?
어? 아닌가?
이게 무슨 우유였지?
어, 이거 바나나 아니지 않았어?
우리 아는 비엔나들은 댓글로 써주세요. 이게 응, 어렸을 때 우유를 많이 먹어야지 키도 많이 크는 거예요.
아니야.
어.
키는 그냥 다 유전이야.
아. <laughs>
야, 엄마 아빠 크면은 자식도 클 확률이 높아.
아니 이거 너무, 아니 동심이 없네?
왜? 아, 뭐 동심이야. 이게 바로 과학의 힘인데.
어, 아, 그,
아, 근데 운동 같은 거 하면은 클 수 있다고는 하더라고. 뭐지? 뭐 떨어지는 소리 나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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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무슨 소리야.
좋았어. 이번에 떨어지면 이제 딱밤이 돼.
알겠다. 딱밤이다. 오케이.
망고 우유는 왜 안 나오지? 맛있을 것 같은데.
아, 뭔가 있을 것 같아.
아, 맞아. 있을 것 같아.
어, 찾아보니까 사과 우유도 있더라고.
그냥. 어. 어, 진짜?
어.
사과우유 맛있겠는데?
맛있겠다고?
어.
아, 별로일 것 같은데. 아,
자자자자자자. 이런 데에서는 눈 감고도 가지, 솔직히.
아 당연하지. 오빠 눈 감고 가봐, 그럼.
눈 감고?
어.
쫄지?
오!
에! 아니야!
빰빰빰빰빠바밤.
이거는 너도 눈 감고 가야 내가 인정해 줄 거야.
알겠어. 나 눈 감고 저기까지 간다.
오케이? 아, 뭐, 그거 말고, 그거 말고!
따르라라라라라. <laughs> 아, 왜?
아, 안 돼, 안 돼!
나 눈 감고 갔잖아. 아, 진짜 알겠어. 여기서부터 눈 감고 간다.
오케이, 오케이. 여기, 오, 여기 가면 인정.
자, 페어리 점프.
어, 제발! 아, 제발!
자, 따라라라랄라. 페어리 점프.
아, 너 눈 떴지? 눈 떴어!
아니야, 아니야, 눈 안 떴어, 나 눈 떴어, 나
얘 눈 떴어요! 얘 눈 떴어요! 너 마지막 눈 떴잖아!
아, 나 맞아, 안, 눈 안 떴어.
이럴 수가. 예. 에, 에, 그래도 빗나갔다, 빗나갔다.
아, 진짜 아깝다.
자, 이제 곧 육백 층 돌파
오, 육백 층 금방 왔다.
갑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백 층이 남아있습니다.
어, 아니 이럴 수가. 자, 우리 비엔나들 이런 거는 그냥 이렇게 살살살살 피해가면 됩니다.
응, 어디 떨어져가지고 딱밤 맞은 주제. 비엔나들한테 설교야.
설교라니, 이거는 가르침이라고.
<laughs> 응, 꼭 꼰대들이 그렇게 얘기하더라.
어? 우리 비엔나들 점프맵 잘하고 싶은 비엔나들 왜 이렇게 엄청나게 많아요.
아, 맞아, 그치. 아니야, 근데 우리 덕분에 많이 는 비엔나들 엄청 많을걸?
어, 맞아 맞아. 우리도 비엔나 덕분에 늘었잖아.
아, 맞아. 다 비엔나들 덕분이지, 응?
맞아 맞아 맞아.
응.
여기 먼저 넘어가는 사람이 딱밥 한 대다.
먼저 넘어가는 사람이?
그래.
오케이, 좋았어.
어, 뭐야 이거 우유볼.
아, 자, 아름이가 먼저 갑니다.
네, 먼저 갑니다. 제가 먼저 갈 겁니다.
짜자자자라라라.
자, 인코스. 하하하사 하사 하사 하사. 네가 나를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하사사사사사사.
내가 당연히 이기지. 오빠, 오빠 화면으로 누가 일 등이야?
하사. 내가 일 등.
아, 무슨 소리야? 내가 일 등이야.
내가 일 등이야. 어, 뭐야? 하사사사 사사사 하하하. 자, 자, 간다 간다 간다.
내 컴퓨터, 내 컴퓨터 위주로 해.
아야야야야. 아, 아님 아님 아님. 내가 먼저 감.
아니야, 아니야, 내가 먼저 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라사 라사 라사.
무슨 소리? 내가 먼저 가지.
아니 뭐야 이거? 아니 이럴 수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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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자, 아름이가 먼저 갑니다. 빠이빠이.
아니야, 이거 내가 먼저 갑니다.
빠이야.
맞아. 안돼.
오빠.
안돼.
오빠 빠이빠이. 그러니까 사람의 긴장의 끈을 놓치면 안 돼.
아, 진짜 긴장의 끈을 놓았다.
내가 오빠 다음 우유 뭔지 맞추면은 한번 봐줄게.
어. 어. 아 진짜?
어.
알겠어.
정확하게 맞춰야 돼.
어.
약간 갈색깔에다가 흰 색깔.
어, 갈색깔에다가 흰 색깔. 너 근데 뭐 다 간 것도 아니면서 다 간 척하냐? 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laughs> 무슨 소리야? 이야!
이야 이야
점프!
짜자 라라라라라라라. 안돼.
<laughs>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어, 오빠 보지 마.
잠깐만, 나 안 볼게.
어.
자, 갈색깔이랑 잠깐만 잠깐만.
응.
어, 갈색깔이랑 아, 저거 곡물 우유네.
곡물 우유?
어, 라이스 우유. 에이, 코코넛이라니 코코넛 우유가 있었어?
코코넛 알로하 예. 코코넛
아!
파워! 근데 난 코코넛 우유를 먹어본 적이 없는데.
코코넛 우유? 그러게, 이거 그냥 코코넛 주스 아니야 이거?
어, 맞아. 코코넛 그 지코 지코.
어, 저 코코넛 우유가 노란색인, 아 하얀색인 게 있, 있긴 있거든.
아, 아 그래?
어, 코코넛 밀크.
아!
어, 아 그거 보고 말하나 보다.
아, 그건가 보다. 맞네, 맞네.
하지만 편집자님이 그걸 찾아내고 말았습니다.
<laughs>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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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보고 말았지.
뭐야! 뭐야!
난 보고 말았어. 네, 이러고
아니야, 나 안 떨어졌어! 무슨 소리야! <laughs> 아! 이렇게 세게 때리다니! 아, 근데 나는 코코넛이랑 잘 안 맞는 것 같아.
맞아. 코코넛 맛없어.
아, 맞아.
걸레밥물 난다고 맛난다고.
오빠, 어, 우리 비엔나들 중에 코코넛 좋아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는데 어떻게 그렇게 말할 수가 있어?
어. 어, 그래도 맛은 그냥 그 친구는 걸레 물빨 말 그 맛을 좋아하는 거야.
뭐? 말 다 했어?
어. 왜? 그런 맛을 좋아할 수도 있지.
아, 그치, 그치.
맛은 정확하다고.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먼저 올라간 사람이 이기는 거야. 때리는 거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는 타워가 짧다고.
뭐야? 아, 별로 안 남았잖아?
그래.
아, 뭐야? 기다려!
자, 가운데. 자, 가운데로 가고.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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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버르장머리 없는 거.
아, 안 걸리는구만.
내가 어? 한 번 속지 두 번 속남?
너 이제 곧 떨어지게 될 거야. 아니 근데 좀 잘하잖아. 바로 내 뒤까지 쫓아왔잖아 이거.
나는 근데 코코넛 주스보다는 그 코코넛 과자가 더 맛있는 것 같아.
코코넛 과자가 있어?
어, 약간
이게 또 뻥치고 있네 이게.
코코넛 과자 있어.
있다고?
어, 아마도.
아니, 뻥치고 있네요. 코코넛으로 과자를 어떻게 만들어? 그 딱딱한 걸로.
어, 아 만들 수 있지. 오빠 인싸가 아니어서 모르는 거야.
넌 인싸냐?
나 당연히 인싸지.
친구도 없는 게.
아, 와, 말 다 했어. 아름이 친구 많아.
네 친구 많아?
옆 동네 옆 동네 그 순이도 있고.
순이도 있고.
옆 동네 그 어? 발바리도 있고.
발바리?
어.
강아지랑 친구야?
<laughs> 어, 당연하지.
자, 이렇게 예! 두 가지 두 가지 뛰어넘은 거야. 야, 야, 야.
오.
아이, 뭐야 이것도. 왜 갑자기 안 나오던 게 나오는 거야 이거? 다음 타워로 선택하세요. 꿀 캐디바, 꿀 캐디바, 꿀 캐디바, 꿀 캐디바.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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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꿀꿀꿀 다음 다음 무슨 색이야? 다음 무슨 색이야? 빨리 와 빨리 가 가 가 가.
빨리 빨리 가 먼저.
자, 다음 색이 무슨 색인지 알면은 할 수 있어.
어, 아까 꿀인 거, 꿀인 거 같았어.
아, 그래 꿀.
어,
왜냐면 캔디바 우유가 있을 리 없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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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 응, 아니죠.
아,
안돼! 먼저 가! 먼저 가야 돼!
아름이 먼저 간다.
아! 아니 저런 게 갑자기 나오냐고.
그러니까.
아, 자,
갑자기 나왔어.
내가 먼저야 나 지금.
어, 오빠 먼저. 뭔 소리야? 내가 일 등인데.
뭔 소리야? 내가 먼저인데.
무슨 소리야? 진짜 어이없어. 오빠 오빠가 오빠.
자, 자, 내가 일 등이지?
아. 아니야.
아하, 와차차.
안돼.
와차, 와우. 안돼.
인생은 오른쪽.
안돼.
아, 인생 왼쪽이지. 인생은 왼쪽.
안돼 안돼 안돼.
빠이빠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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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이빠이야.
자, 응, 내가 빠이빠이야 빠이빠이야.
으아.
야, 간다. 육백팔십삼 층. 아, 떨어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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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
절대 안 떨어지죠.
자, 떨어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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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 지금 육백팔십오 층.
오빠 저리 가.
여기 아니네. 거기 아니거든요.
오빠 감히 감히 나한테 어그로를 끌어?
뭘 어그로야. 말도 못한 게. 좀 있으면 좀 있으면 좀 있으면 다 다 올라갑니다.
자, 그 다음 타워 뭐라고?
지금 가, 그 다음 타워 캔디바 타워.
꿀타워 좀 봐.
캔디바야. 아니 이럴 수가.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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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야, 야, 자, 안돼, 안돼.
아름이가 빠이빠이야 빠이빠이야.
으아, 안돼. 이쪽으로 와. 차차, 야, 차차.
아름이야 아름이가 아름이가 일 등. 아름이가 일 등.
아, 내가 일 등이야. 내가 일 등이야. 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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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일 등이야.
지금 내가 일 등이지 오빠. 무슨 소리야?
내가 내가 일 등이야.
아, 진짜 어이없는 사람이 있어.
이야,
이 동생 하나 이기겠다고. 자.
이야, 딱밤 한 대가 걸린 큰 대회다 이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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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백 층, 칠백 층 갑니다 지금.
칠백 층!
하사, 하사.
안돼, 안돼.
아, 내가 지금 너 컴퓨터에서 내가 너 먼저 가고 있지?
아니야, 내가 먼저 가고 있는데?
응, 아니야, 응, 아니야.
응, 아, 응, 응, 내가 먼저 가고 있거든?
응, 내가 먼저 가고 있어. 응, 아,
안돼!
아, 마지막에.
빰빠밤. 어, 마지막 영광의 딱밤식이 있겠습니다.
아,
수상을 전달하겠습니다. 다시!
아! 자, 오늘 이렇게 캔디바 타워까지 올라가 봤습니다. 정말 재밌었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하면서 다음에 안녕!
안녕!
다음까지 안녕!
안녕!